네, 곽장로 출근 샬롬 반갑습니다. 중요해서 촬영한다니까 뭐가 중요하노 합니다. 네, 김밥 드셔야죠, 여보. 용호의 안에서 자면 된다. 네, 김밥 맛있게 드세요. 맛있어요?
음,
따봉 하세요, 따봉.
따봉.
아침 맨날 못 드시죠? 여보, 이거 제가 끓인 물이에요, 이게.
음,
느릅나무도 넣고 끓였는데. 근데 지금 이 물 넣어줘야 돼요. 여보 좀 따라 보실래요? 무거운데요. 예, 엔젤송이 끓인 물입니다. 예, 김밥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누룽지도 주셨네요. 잘 먹을게요. 맛보라 하셨는데 <laughs> 제가 이렇게 많이 들고 왔습니다. 맛있죠?
음,
당신도 매운 김밥만 사주세요.
음.
매운 김밥이 맛있거든요. 곽장로가 들고 가서 드시라고 한, 아침에 또 도시락 시켜 먹는다 그러면서 그냥 가려고 합니다. 네, 모든 분들도 꼭 아침 챙겨 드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. 여보 잘 다녀오세요. 해주세요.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. 샬롬 해주세요.
샬롬, 좋은 하루 되세요.
아, 예, 물 좀 드시죠.
음, 먹었어.
여보 얼굴 너무 크게 나왔다. 내가 일로 해, 이로 해가지고 크게 나왔다. 다시 한번 샬롬 해주세요.
샬롬.
물을 일부러 안 드시는 거죠?
어, 버스 타고 가다 보면, 음, 거기, 음.
네, 잘, 네, 잘 다녀오세요. 네, 버스 타고 가면 화장실을 못 간다고 물을 못 마시고 가셨네요. 네, 이렇게 김밥을 조금 드시고 가셨습니다. 인제송이 김밥을 말아야 되는데, <laughs> 예, 단무지랑 음, 또 계란, 맛살, 당근, 우엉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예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예, 김밥 영상 함께 <laughs> 하셨습니다. 네, 엔젤송과 김밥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. 예, 용호 거 하나, 현호는 아침에 먹을 거 하나씩 하고, 하나씩 하나 하고, 또 한 개씩 가져가려고 <laughs> 다섯 개 이렇게 주문했습니다. 김밥 맛있게 잘 먹고 현호는 잘 다녀오면 좋겠습니다. 어제 총회 갔을 때 이렇게 호두를 선물로 주시면서 글을 적어주셨네요. 할렐루야, 주의 이름으로 사랑과 축복을 드립니다. 바쁘신 가운데에서도 대구 기독교 총 총연합회 여전도회 여전도 총연합회 십칠 회 총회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사업 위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항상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. 대구 기독교 총연합회 여전도회 총연합회 드림 하셨네요. 예쁜 꽃도 이렇게 있고 또 호두도 이렇게 일 킬로그램짜리를 선물해 주셨습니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 네, 어제 간식으로 먹은 대추입니다. 잘 먹을게요. 네, 현호가 학교에서 일본어 시간에 받은 녹차 가루인데 뜨거운 물을 부어서 녹차를 밥 위에 얹어서 말아서 먹는 일본 음식이라고 하면서 선생님께서 주셨다고 합니다. 네, 녹차 밥해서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음, 간장밥 먹을 때 김을 구워서 돌, 곱창김을 구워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 네, 현호는 또 아침에 준비해서 잘 다녀올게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. 샬롬. 감사합니다.